돈이 없으니 배달 매장을 하나 해보자. 열 평이고 이 층이었고요.
네.
시장 바닥 안에 있던 엄청 오래된 건물, 배달기사님들도 어디 있는지 모르고 화장실도 수세식 화장실 그런 데였고 거기서 먹고 자고 했죠.
네.
그리고 배달 어플은 안 꺼놨습니다. 자다가 일어나서 빼고 이십사 시간으로 그냥 부산을 쫙 이렇게 먹는 데까지 한 일 년 정도 걸렸고요. 삼 년 차 되니까 전국으로 쫙 깔리더라고요.
네.
이게, 이게 저희만 사용하는 겁니다.
와, 엄청 큰데요? <gasps> 이게 지금 다 나가는 거예요?
예. 보름이면 이건, 이거는 싹 다 나갑니다.
우와. 천만 원에 창업했다고 했잖아요.
네. 사실 천만 원도 안 들었어요. 칠백만 원인가 들었던 것 같아요. 화구 하나 놓고 냉장고 <laughs> 몇 대 놓고. 저는 코로나 때 장사를 하다가 싹 말아먹고 빚만 한 오억 정도 생겼었는데 남은 돈 천만 원 가지고 고기 배달로 현재는 백오십 호점 고기 배달 브랜드에서는 독보적으로 일 위를 하고 있는 김범준이라고 합니다.
네. 네. 어. 지금은 빚 오억 다 갚으셨나요?
네, 다 갚았습니다.
코로나 때 힘들었던 장사는 어떤 거였어요?
고깃집, 이자카야도 운영하고 있었고 하루에 뭐 삼백만 원 하던 매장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돼버리고 상권도 제일 좋은 상권에서 했었으니까 월세도 뭐 칠백만 원 적자가 막 쌓이는 거죠.
네. 아. 그전에는 어떤 거 하셨었어요?
파스타집도 했었고 호프집도 했고 전집 한식주점도 했고 스물네 살 때 했던 것 같습니다.
첫 장사가 언제였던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장사를 엄청 일찍 하셨네요. 어. 어렸을 때부터 장사를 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었나요?
아무래도 부모님 영향이 컸죠. 부모님이 하시던 사업이 잘 안 되셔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공장도 다니시고 그 공장이 끝나자마자 닭갈비집에서 일하시고 뭐 김땡 천국 있잖아요.
어.
거기서 야간까지 일하시고 한 두 시간인가 또 주무시고 또 출근하셨어요.
네.
얼굴도 이렇게 많이 부으시고 잠을 못 자니까.
음.
제가 그때 고등학교 삼 학년 정도 됐었는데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부모님한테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 없게끔 열심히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어머니 가게 돕고 따로 또 요리하는 데 가서 또 배우고.
음. 아. 대표님도 어떻게 보면 가족이 제일 컸네요.
네, 가족이 제일 크죠.
천만 원에 창업했다고 했잖아요.
네, 사실 천만 원도 안 들었어요. 칠백만 원인가 들었던 것 같아요. 화구 하나 놓고 냉장고 <laughs> 몇 대 놓고.
삼겹살을 팔았던 거예요?
예, 삼겹살.
대만.
원래 제가 고깃집 했던 게 특수부위 하는 브랜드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접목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가브리, 항정 이런 것들을 섞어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배달을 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바로 잘 됐던 거예요?
아니요, 한 육 개월 정도 하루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때 다 포기하고 싶었죠, 그냥. 근데 이제 저를 믿어주는 부모님도 계시고 저를 따라와준 사, 오 년 산 식구들도 있고 했으니까 지금도 있습니다.
아, 어,
그 친구들이 지금도 다 이렇게 같이 꾸려나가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었던 거죠. 죽을 똥 살똥 한 거죠, 뭐. 일만 했던 것 같은데요, 그냥 그때. 네.
아. 오늘 그러면 스케줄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무실 출근하셨다가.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한 주 어떻게 지냈는지, 다음 주는 어떻게 진행할 건지 논의하고 저희 메뉴들 품평회하고, 그리고 이제 자체 육류 공장이 있는데 거기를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공장에서 또 샘플이 나오지 않습니까? 직원들 가서 테스트 한번 하고 그렇게 아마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회의할게요. 회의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회의는 팀장님들이랑 과장님까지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물은 갑자기 왜 드시는 거예요?
긴장해가지고 목이 타네요.
어떤 것 때문에 좀 긴장되는 것 같아요.
카메라를 이렇게 얼굴에 갖다 대고 있으니까.
대표님이 좀 젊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젊으시니까 대화하기도 편하고 좀 더 저희를 잘 이해해 주시고.
네. 아, 공감이 좀 더 되는 거네요.
그쵸.
같이 젊으니까.
맞아요.
뭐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해주시죠. 네.
그래서 지표 형식으로 바꿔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레임 통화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
여기는 어떤 일 하는 곳이에요?
저희 슈퍼바이저 팀입니다.
가맹점들 관리해 주시고 오픈할 때 이제 도와주시고.
네.
민혜 씨 글 쓰는 스킬이
지금 나온 것 같아가지고
어떤 거 편집하시는 거예요?
본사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편집하고 있어요.
부산역 배달 맛집은 왜 보시는 거예요?
제가 블로그를 쓰고 있어가지고.
오, 맛있겠는데요?
어, 지금 점심시간인 거예요?
예, 점심시간이자 저희가 매주 금요일에 품평회처럼 하고 있습니다.
네.
신메뉴도 있고 김치찜 브랜드 하나 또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같이 먹어보려고.
오. 아, 고기가 들어가니까 고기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여러 가지 해보시는 거네요.
예.
지금 그럼 이게 매장에서 온 건가요? 아니면 공장에서 온 건가요?
아, 이거 매장에서 왔습니다. 저희 직영점에서는 팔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음,
아직 가맹점 전체에 팔고 있는 건 아니고.
피자 같네요, 이거는.
예, 맞습니다.
김치찜하고 양식을 좀 복합해서 저희가 마, 예, 만든 겁니다.
아, 섞은 거예요? 이게 지금 김치찜이에요?
예, 김치찜입니다.
오. 직원분들끼리 먹어보면서 알앤디 하는 거네요, 이제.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
덜 뿔더라고요.
음, 맛있다.
보기 괜찮아요?
음, 괜찮네요.
각자 평가표 따로.
아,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감칠맛까지.
네.
지금 드셔보시는 분들 다 체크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각자의 입맛이 좀 다르니까요.
하, 음식 장사가 진짜 참 쉽지 않네요. 계속 먹어봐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매년 살이 한 십 킬로그램씩 찝니다.
매년.
<laughs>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맛도 한번 예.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이게 저희 시그니처.
네.
뭐 소금 찍어 드셔도 되고.
음.
아니면 아,
음, 오, 이거 맛있네요. 방금 제가 먹은 게 뭐죠?
묵간구입니다.
김치말이국수 한번 먹어봐야겠다.
예.
잠시만요. 어, 면이 식감이 살아있네요.
제가 원래 소면을 사용하다가 소면에는 면도 불고 이런 게 너무 심했는데 그걸 좀 보완하고자 이번에 중면으로 좀 바꿔봤습니다.
네. 오, 괜찮네요.
네, 이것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건 뭐예요?
이건 돼지갈비 후라이드라고.
돈가스네요.
네.
돼지갈비 양념도 한 건가요, 그러면?
예.
음, 밥하고 먹으면 맛있겠는데요? 금요일 점심마다 이렇게 드시는 거네요? 다 같이.
예.
그럼 이렇게 해서 종합해서 어떻게 하는 건가요?
데이터화를 시켜서 다음 테스트할 때 또 적용을 하죠. 같은 메뉴다 하더라도 테스트하고 다시 한번 출시를 하면 반응이 더 좋을 때가 많기 때문에 꾸준히 계속 테스트는 해야 됩니다.
어.
이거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소스를 좀 더 압축해서 이렇게 만드는 게.
네네, 레시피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음. 아. <laughs> 맛있어요.
좋은 건 별론데.
지금 이제 공장 가시는 거예요?
예. 갔다 오겠습니다. 네.
공장을 만들어야겠다고 좀 생각했던 이유가 있었나요?
아, 아무래도 저희가 직접 하지 않으면 상품의 문제라든지 단가 폭이라든지 이런 거를 맞춰줄 수가 없으니까.
직접 해야 단가 조절을 할 수 있고 음식 조절도 할 수 있으니까.
네.
비싸지 않나요? 공장 설비하는데?
아, 엄청 비싸죠.
얼마 정도 들었던 거예요?
한 삼십오억 정도.
삼십오억.
네.
지금은 부모님 빚도 대표님이 다 갚아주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를 진짜 많이 믿어주셨거든요.
네. 음, 잘못한 건 뭐였어요?
잘못할 때도 믿어줬고, 잘못한 건 뭐 학창 시절에 뭐 사고치고 조금 그런 거 조금 있지 뭐 잘 지냈습니다.
아, 네네.
네, 저한테 기댄 만큼 또 저를 믿어주는 만큼 그걸로 인해서 또 열심히 하는 게 또 있다 보니까 뭔가 책임감에 해야 된다.
아, 네, 그게 또 원동력이 돼버린 거네요.
네. 그리고 한번 실패를 해보니까 일어나는 방법을 좀 배운 것 같아요.
어떤 방법이었나요?
포기하지 않고요. 그냥 일단 시작해라.
아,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오후 네 시부터 오픈했던 저녁 장사를 주로 하는 고깃집이었는데 점심에도 나와가지고 뭐 팔아보고 배달도 해보고, 배달을 해보니 어?
음,
우리 게 배달도 잘 되네? 그럼 좋다. 돈이 없으니 배달 매장을 하나 해보자. 그렇게 해서 최대한 저렴한 곳을 찾아서 오백에 사십, 화장실도 우리 옛날에 쓰는 수세식 화장실 그런 데였고 거기서 먹고 자고 했죠.
아, 아, 먹고 자고 한 거예요, 가게에서?
예, 가게에서. 그리고 배달 어플은 안 꺼놨습니다. 자다가 일어나서 빼고.
이십사 시간이었어요?
예, 이십사 시간으로 그냥 열 평이고 이 층이었고요.
네.
시장 바닥 안에 있던 엄청 오래된 건물, 배달기사님들도 어디 있는지 모르고 거기서 이제 칠천, 팔천까지 올라갔었죠.
네. 배, 아, 일 평 매장에서.
매출은. 예, 배달로만.
와. 그럼 그게 어떻게 해서 지금 이 프랜차이즈가 된 거예요?
주변에서 먼저 하려고 했어요. 제가 매출을 이렇게 하니 친구가 창업을 한다. 친구의 친구가 창업을 하고 부모님이 하시고 큰아버지가 하시고 하는 족족 잘 되는 거예요, 이제.
아, 그게 입소문이 난 거네요.
맞습니다. 부산을 쫙 이렇게 먹는 데까지 한 일 년 정도 걸렸고요. 이 년 차, 삼 년 차 되니까 전국으로 쫙 깔리더라고요.
그게 백오십 개가 된 거예요?
네.
이, 삼 년 만에?
네.
공장이 없었을 때는 고기는 어떻게 납품을 해줬던 거예요?
외주를 줘서 저희의 이제 레시피를 주고 공장에서 이제 만들어서 보내고 했었습니다.
어, 처음에 똑같은 맛을 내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했다가 지금 자체 공장이 생긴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쪽이에요?
네. 예, 내리시면 됩니다.
음.
여기 올라가시면 됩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물건은 어제 저희가 물건 다 받았고 이제 생산 스케줄 짜고.
아,
대표님도 뒤에 원형 탈모 한번 왔었네요.
네. 이거 원래 사업하는 사람들 기본으로 두세 개씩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맞아요.
네, 맞죠. 네, 다 써야 되거든요.
아, 네네.
생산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지 한 한 달 정도 됐기 때문에 자리를 계속 잡아가고 있습니다.
음.
물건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나가는지, 그 다음에 위생 상태.
어. 네.
이게, 이게 저희만 사용하는 겁니다.
우와, 엄청 큰데요?
네, 저희가 한 달에 백 톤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년이면은 천이백 톤.
우와. 일 년에 천이백 톤.
네.
아니, 고기가 잠시만요. <gasps> 이게 지금 다 나가는 거예요?
예. 이게 저희 한 달도 안 되는 물량입니다. 보름이면 이건, 이건 싹 다 나갑니다.
우와.
네.
아, 고기를 엄청나게 파네요.
여기가 이제 냉장실. 예, 여기서 먼저 제품이 들어오고 여기서 해동을 거친 다음에 다시 작업실이 이렇게 되는 거죠.
냉장실 여기는. 어, 예. 어.
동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아, 여기서 이제 고기가 오면 여기서 이제 좀 작업을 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작업하고, 예, 그거를 이제 이 기계로 썰어가지고 염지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포장.
어. 음.
네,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없는데 이렇게 포장 기계를 거치고 하고 이제 여기서
네. 어, 여기 좀 춥네요.
네, 맞습니다. 온도를 항상 저온으로 유지를 해야 제품의 신선도를 좀 유지할 수 있으니까.
어. 어.
예.
어. 여기는 이제 포장된 게 나와서.
박스로, 예, 제한기라서 이렇게 박스 대고 이걸 쌓아서, 예, 맞습니다.
아. 여기 지금 지게차로 나가는 거네요. 그럼 여기 넣어놨다가 물류를 발송을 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고기 물류 이렇게 재워 놓는 값만 해도 대표님 엄청나게 많이, 한 달에 고기를 십억씩 계속 사는 거예요.
아, 한 십억 정도. 예, 계속 작업하고 있습니다.
바쁘겠네요.
예.
부모님이 좋아하시겠네요. 이거 잘 하시는 모습 이렇게 보면.
되게 뿌듯해 하시죠?
지금 부모님 뭐 하고 계세요? 네.
놀고 계십니다.
아, 두 분 다.
네. 예.
보면 따로 용돈 같은 거 챙겨주시나요?
예.
매달.
예, 매달. 조금 버거운데 그래도 이제 동안 받았던 게 있으니까 돌려드린다 생각하고.
<laughs> 그쵸, 그쵸.
예.
음. 아, 이게 이제 샘플이에요?
예, 샘플입니다.
근데 부모님 용돈을 좀 드리는 거에 비해서는 차가 많이 겸손하시네요. 일할 때는 회사 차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 차가 제일 편합니다.
음, 배달 전문점으로 잘 하고 계시잖아요.
네.
배달 장사한다고 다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진짜 실질적인 팁 같은 것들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배달은 사실 비대면이다 보니까 서비스를 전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홀에서 장사를 하면 내 표정과 이 안면 근육을 보고 친절하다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데 배민이나 뭐 이런 어플에서 소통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정보, 내가 고객께 알리고 싶은 메시지를 꾸준하게 수정을 하면서 표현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점주님들 중에서 이런 분도 계셨어요. 배달이 더럽다, 위생 상태가 안 좋다 이런 이슈가 있어서 매일매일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업데이트합니다. 우리 이렇게 마감했어요. 우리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 를 매일매일. 그러면 사람들이 신뢰를 갖겠죠. 그런 것도 있었고, 어떤 점주님은 발렌타인데이 때, 내 생일 때, 이럴 때 미역국을 다 돌린다든지 한 솥 끓여가지고 그렇게 진심을 전달하면 손님은 진짜 알아주거든요.
어, 아, 사실 그게 더 큰 감동일 수도 있겠네요. 비대면으로 그 감동이 전해진다면.
맞습니다.
그런 소통을 해야 된다, 고객과.
네, 네. 배달이라고 그냥 뭐 보내고 끝이 아닌 거죠.
네. 지금 그러면 점주님들 중에 제일 매출 많이 나오는 곳은 어딘가요?
건대, 강남, 강남 제가 최근에 봤었을 때 한 일억 넘게 하시고 계시고, 건대도 뭐 일억 몇천 이렇게 하고 계시고, 일억 넘는 매장은 좀 다수 있습니다.
어. 와. 음. 대표님 브랜드는 상권 파악을 어떤 식으로 하나요? 어떤 상권에 주로 들어가는 건가요?
아, 저희는 일 인 가구, 오피스 상권 이렇게 두 가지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꾸준하게 자료들을 오픈할 때마다 많이 모으고 상권 분석 프로그램 돌려보고 실제로 와보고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증금 오백에 월세 오십만 원짜리 가게인데, 예, 육천에서 칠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도요? 매출이 가성비가 엄청나네요.
예. 자, 오늘 날씨가 좋네요.
그렇네요.
예, 선선하니.
배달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예.
아, 이쪽이에요?
예.
이 층에 있네요?
예, 이 층에 있고 골목입니다, 골목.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본사 계셨던 분들 다 오셨네요.
아, 네. 이 같이 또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네.
아, 오, 매장이 깨끗하네요.
예.
아, 이 통돌이에요?
예, 이게 통돌이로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
지금 이 매장이 한 칠천 파는 매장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십사 시간인가요?
아니요, 마감이 열한 시입니다.
오, 오.
오픈도 열한 시, 열두 시간 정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이 고기는 어떤 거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
예, 아까 전에 드셔보셨던 거 있잖아요.
네.
연육을 좀 더 해가지고 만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아, 한 두 개로 최고 매출 어느 정도까지 낼 수 있는 거예요?
두 대면 일억 넘게 뽑아냅니다. 두 대면 충분합니다.
어, 어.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다른 사이드 메뉴를 하거나 설거지 같은 거 작업 준비 오 분 뒤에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고 이제 기름도 같이 빼면서 고기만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
네. 고기 이렇게 놓고 나면 뭐 하세요? 네. 어. 이게 지금 어느 부위인 건가요?
목전지, 목살, 가브리, 항정 믹스돼서 있습니다.
아.
제일 잘 팔립니다. 이게 저희 매출의 한 칠십 퍼센트.
우와.
냉동으로 다 이렇게 제품이 들어오면 숙성육에서 해동하고 따로 손질하거나 이런 거 없이 뜯고 이쪽에 보관을 하고 그람수 재서 바로 이렇게 여기 넣고 돌리고 나가는 겁니다.
네. 아. 네. 네. 어. 공장에서 염지 같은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거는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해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레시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레시피요?
네.
레시피는 그냥 소금, 후추 등등등 들어가 있죠.
소금, 후추 등등등.
예.
일단 소금, 후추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네요.
네, 소금, 후추는 당연히 들어가죠. 파인애플도 뭐 갈아가지고 좀 넣고.
어, 아, 파인애플.
이게 아무리 목전지를 하더라도 배달이기 때문에 굽고 나가서 직접적으로 먹을 때 보면은 퍽퍽하거나 특유의 그 배달고기에 그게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어떻게 개선할까 계속 고민을 했는데 그냥 소금, 후추만 들어가서 될 게 아니더라고요. 연육을 할 수 있는 키위도 넣어보고 파인애플도 넣어보고 이런 것, 예, 뭐, 뭐 그런 것들을 갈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염지를 하다 보니까 방법을 점진적으로 찾아간 거죠.
어, 예. 어, 키위. 예.
이게 이제, 예, 이거 이제 테스트 해보려고.
아, 이게 갈비네요. 음. 진하네요, 색깔이.
네.
오. 이것도 목전지인 건가요?
네.
음, 이거 완전 밥 반찬인데요?
네.
근데 대표님, 이걸 이렇게 해서 바로 먹을 게 아니라 배달 갔다고 생각하고 한 십오 분 뒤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도 지금 일단 먼저 일 차로 먹어보고 뚜껑을 닫고 십오 분 있다 또 먹어보고 또 한 시간 뒤에 먹어보고, 왜냐면은 배달 오십 분 걸릴 때도 있고 한 시간 있다 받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경우들을 다 생각해서 먹어봅니다.
맞나요? 아, 음. 군요. 음.
네.
음. 어, 이게 삼겹살이에요?
네, 삼겹살입니다.
어.
푸줏간
방금 마늘은 어떤 것 때문에 넣으신 거예요?
고기 나갈 때 고기 안에 마늘이랑 마늘종이 들어가고 있어요. 고기만 먹으면 물리니까 안에 야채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이건 돼지 껍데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껍데기를 삶아져서 가져온 거를 초벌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돼지 껍데기는 거의 뭐 술안주로 나가겠네요.
저녁 야식으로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리뷰에도 껍데기 오십 그램이 있어가지고 저희 리뷰도 껍데기가 가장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어. 이건 뭐예요?
이거는 해명기예요. 여름철에는 냉면이 되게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냉면 면 삶는 기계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어요.
아, 냉면도 팔아요?
네네.
이거 이제 김치찌개네요.
예, 맞습니다.
음. 아, 이거 맛있겠네요.
조금 구워드립니까?
아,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음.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이렇게 해서 실속 세트가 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이건 이 인분이네요.
오백 그램입니다.
오백 그램 얼마예요?
오백 그램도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근데 이번에 들어온 메뉴 같은 경우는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이 두 개가 들어가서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어. 아, 이게 냉면이에요?
예, 맞습니다.
메추리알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어, 예, 다섯 개 넣어주고 있어요. 많이 넉넉하게 드리는 편이에요.
처음에 이런 매장에서 혼자 먹고 자고 하면서 혼자 다 하셨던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렇게 시스템도 만들고 잘 하고 계시잖아요.
네.
좀 어때요, 마음이?
아, 뿌듯하죠. 많이 뿌듯하고 그때보다 식구들도 훨씬 많이 늘었고 사무실에도 저희 혼자서 다 했거든요.
음, 음, 어,
지금은 이제 다 같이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브랜드를 만들고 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앞으로 배달만 할 게 아니고 홀 매장도 또 준비하고 있고요.
음,
좀 더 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좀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저도 촬영을 하면서 아, 내가 옛날에 이랬구나 저랬구나 했던 이런 <laughs> 기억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또 긴장 오늘 진짜 많이 했는데 야, 긴장 엄청 많이 했어요.
음, 아, 긴장하셨어요?
어제 잠도 못 자고 긴장 많이 했는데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너무 많고 알려주고 싶은 것도 너무 많지만 이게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머리가 백지가 돼서 다 말씀 못 드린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촬영 끝까지 이렇게 좀 잘 이끌어주신 휴먼스토리 대표님께도 감사드리고.
네. 네. 음, 아. <laughs> 아, 많이 못하신 거 있으면 다음에 저희 그 멤버십 영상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비하인드 스토리라던가 말 못했던 것들, 많이 안 남겼던 것들 또 얘기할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 그렇게 또 진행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같은 거 있으세요?
전국의 자영업자 여러분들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고생이 많습니다. 늘 같이 이겨내고 저희 점주님들도 제가 더 열심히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휴먼스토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휴먼스토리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저희 영상을 보시고 항상 많은 댓글들을 남겨주셨었는데요. 댓글을 보고 휴먼스토리에 다 담기지 못한 출연자분들의 사업 철학을 배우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휴먼스토리 출연자분들과 소통하고 많은 노하우들을 전수받을 수 있는 기회의 장을 휴먼스토리 멤버십을 통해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휴먼스토리 출연자 라이브 소통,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진행되는 휴먼스토리 출연자 라이브와 실전에 쓸 수 있는 디테일한 노하우들을 담은 인터뷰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성원에 힘입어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휴먼스토리 영상 제작을 지원해주시는 업체들입니다. 태블릿 주문은 티오더, 인터넷 가전 렌탈은 아정당, 모든 마케팅은 젤로. 휴먼스토리 제작팀이 유튜브 채널을 키워드립니다. 유튜브 휴먼스토리 제작팀이 유튜브 채널 개설은 물론 휴먼스토리 형식의 인터뷰 영상을 제작해 본인의 채널에 업로드해드립니다. 휴먼스토리 영상 제작 지원을 해주신 업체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